안녕하세요, 만옥입니다. 이게 일본에서 선물 받은 건데요. 오늘 일본에 다녀온 형님이 주신 건데 워낙 캠핑을 많이 하니까 제가 pocketorch라는 거고요. 가격은 한국 돈으로 10,000원이 조금 넘는다 하더라고요. 이게 요렇게 생긴 건데 우리나라 이 뭐죠? 라이터는 좀 일본 거보다 작은가 봐요. 그래서 제가 안에 고무를 깔아 놨는데 이렇게 상당히 신기합니다. 이거 1200도까지, 여기 보시면 1300도까지 낸다고 하죠. 보시면 이렇게 해서 맞춰서 넣으면 라이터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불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번에 불을 세게 쓸 일이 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많은데 그런 일이 그렇게 캠핑 가서 쓰면 되겠네요. 불 붙일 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good item, 10,000원 정도면 살 수 있기 때문에 일본 가시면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한국에서도 가능한데 이게 아무래도 안에 원래 라이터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기내 반입이 하나는 가능한데 여러 개를 또 저기서 주문을 한다면 아무래도 오는데 시간이 걸리거나 아예 배송 안 해주려고 할 겁니다. 일본 아마존에서 구입한 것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일본 형한테 받아서 거기서 또 이번에 간 형님이 다시 받아서 저에게 갖다 준 겁니다. 네, 좋네요. 잘 쓰겠습니다.